먼저 청코너 안진호 선수 출전! 이어서 홍코너 김호진 선수 출전! 네, 오늘의 첫 경기 상당히 특이한 스토리가 있는 경기입니다. 이번 경기는 데뷔전을 모두 KO로 장식한 두 선수들 간의 대결입니다. 그리고 그 데뷔전 KO를 시켰던 상대가 공교롭게도 동일 인물입니다. 오늘의 첫 번째 경기, 계약 체중 68kg의 KBM 슈퍼웰터급 4회전 시합에 나설 양 선수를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홍코너 한남체육관 소속 25세, 신장 180cm, 체중 66.65kg, 1전 1승 1KO승, 백스텝 없는 돌격형 사우스포, 데뷔전의 짜릿함을 오늘도 이어가겠다. 번개 같은 주먹 썬더 김호진! 이에 맞서는 청코너 스트롱 복싱짐 소속 26세, 신장 173cm, 체중 66.2kg, 마찬가지로 1전 1승 1KO승, 끊임없이 전진해 아름다운 궤적으로 강한 훅을 날리는 인파이터. 오늘도 상대는 내 주먹에 쓰러질 것이다. 절대 지지 않는다. 안 진다는 마인드, 안진마 안진호! 이번 경기의 주심은 박재신 심판위원입니다.
이번 경기 거랑 KBM 주장님 양 선수 다 클렌 마시고 호두까기 엎드려 주시고 너무 놀라지 마시고 페어플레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양코치 코너.
Round 1.
화이팅!
항상 카운터 조심. 일어나지 마, 일어나지 마. 아, 그렇지. 카바랑 이런 거 잘하면 돼. body도 줬다가 위로 올라가야 돼.
자, 아래부터 올려, 아래부터.
오른손 빨리 줬다가.
그렇지.
오른손 빨리 줬다가 오른손. 그렇지.
머리 움직여, 머리. 머리 움직이고.
그렇지. 그렇지. 머리 잘 챙겨 잘했어.
직선 살려, 직선.
그리고 어퍼도 중간에 섞어야 돼. 가슴으로 때려, 어퍼.
그렇지.
어퍼 가슴으로 때려야 돼. 그렇지.
그렇지.
좋아. 그렇지.
가다하면서, 가다하면서.
지금 딱 그 자세 유지해. 잘했어.
괜찮아, 턱이 괜찮아.
침착하게, 침착하게. 앞에.
너무 후리지 마요. 너무 후리지 마.
너무 위에만 주지 마, 진우야.
아래, 아래, 뒤.
아래 주다가 좀 위로 가줘.
그렇지.
그렇지.
좋아, 좋아.
그렇지.
직선 살려, 직선.
그렇지. 그렇지.
직선, 직선.
그렇지.
직선 살려, 직선.
그렇지. 지금 딱 자세 좋다.
스트레이트 꽂아봐요. 한번 꽂아.
한 번 더.
two로 한번 꽂아봐요.
Two, two, one, two. 그렇지.
그렇지. 좋아.
그렇지.
직선으로 가자, 직선으로.
카바 잘하고, 그렇지. 카바 잘해야 돼. 카바 손을 얼굴에 떨어지면 안 돼. 그렇지. 위빙 좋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리고 중간에 어퍼 가슴으로 때려야 돼. 가슴으로.
그렇지. 한 번 더. 직선 가, 직선. 앞손으로 밀고.
자,
지금 밀어놔, 밀어놔.
잘했어. 가드 좋아.
머리 안 나, 머리 안 나. 괜찮아, 괜찮아.
그렇지. 그렇지. 가드하고, 가드하고, 가드.
앞손 밀어, 앞손. 지금 앞손 밀어놔. 밀어놓고.
밀려도 돼, 밀려도 돼. 밀리는 거 상관없어, 진호야.
앞에 봐, 앞에 봐.
턱이랑 가슴, 가드 세 가지만 같이 때려야 돼.
괜찮아, 괜찮아.
그렇지.
같이 내줘야 돼, 같이.
같이 해줘야 돼. 그렇지. 그렇지. 같이 가드. 그렇지.
한 번 더 가. 후리지 마. 후리지 마. 후리지 마.
흥분하지 마. 거기다 양호, 양호. 그렇지.
그렇지. 한 번 더. 가, 가, 한 번 더.
들어왔어. 어퍼. 어퍼. 어퍼.
네 개. 붙어서 네 개. 네 개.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퍼. 어퍼로 어퍼 해봐요. 어퍼. 오른손 어퍼.
같이.
어퍼.
어퍼.
그렇지.
어퍼.
어퍼 훅 해봐요. 어퍼 훅.
그렇지. 가, 가. 가, 가.
어퍼 훅. 어퍼 훅.
어퍼 훅. 지금 가야 돼.
네 개. 그렇지. 네 개. 네 개.
어퍼 해봐요. 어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이, 좋아, 좋아.
그렇지.
그렇지.
턱 내려, 턱 내려.
그렇지.
10초.
10초. 가드, 가드. 더 찍어.
초 넣어, 초 넣어.
찍어야 돼. 그때는 two로 갔어요. 그렇지. 아니, two로 갔어요.
직선 넣어봐요.
그렇지.
직선.
오케이.
라운드 2.
화이팅! 침착하게, 침착하게.
아래도 줬다가 훅도 아래 줬다가 가져야 돼.
그렇지, 좋아.
아래 후렸다가 위도 같이 후려야 돼, 진호야. 위에만 후리면 안 되고. 화이팅! 침착하게 해봐, 침착하게.
그렇지.
당황하면 안 돼. 장타에 당황하면 안 돼.
장타에 당황하지 마.
한번 리듬을 끊어줘요. 리듬을 한번 끊어봐.
한 번 더.
그렇지.
좋아, 좋아.
가드, 가드, 가드. 그렇지.
가드하면서, 가드하면서. 그렇지.
왼손 더, 왼손.
머리 머리 잘 흔들었다.
왼손 더, 왼손. 그렇지, 왼손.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퍼도 중간에 섞어야 돼, 진호야.
어퍼까지, 어퍼. 그렇지.
어퍼는 가슴으로 어퍼는 가슴으로 때려야 돼.
가, 가.
어퍼는 흥분하지 마. 흥분하지 마, 진호야. 어퍼는 딱 몸이랑 가슴으로 같이 때려야 돼. 아, 그냥 잔주먹은 괜찮아. 잔주먹이 흔들리지 마.
가드하면서, 가드하면서.
가봐, 가봐. 그렇지, 앞손으로 밀어. 앞손으로 밀어. 그렇지.
숨 쉬면서 해요. 숨 쉬면서.
그리고 아까 연습하고 원 찍고 훅, 원 찍고 바디.
바디까지, 바디까지. 그렇지.
그래, 원 찍고.
그렇지, 한 번 더.
같이 해야 돼, 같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가드 잡아. 형 잡아.
같이. 진호 같이 해야 돼. 대가리 흔들면서.
내야 돼, 내야 돼.
나와, 던져.
바로 가, 바로 가, 바로 가.
머리 흔들면서, 머리 흔들면서 같이 때려야 돼, 진호야. 머리 흔들면서 같이 때려야 돼, 머리 흔들면서.
그렇지.
그렇지, 좋아.
그렇지.
턱 숙이고.
그렇지.
턱 내려.
같이, 같이. 잔주먹
어퍼 들어가 있다. 어퍼. 어퍼 각 나왔다.
때려야 돼.
어퍼 훅. 어퍼 훅.
야, 어퍼 body 해봐. 어퍼 body. 어퍼 body.
어퍼.
어퍼 body.
괜찮아, 괜찮아.
그렇지. 같이.
자세 잡고, 자세 잡고.
그렇지. 직선. 빠졌다, 빨리 빠졌다.
턱, 턱, 진호 턱.
그렇지.
어디를 가야 돼. 어떻게 가야 돼.
어이. 돌려 나가.
너도 기대해야 돼. 너도 기대. 같이 기대면서 같이. 그렇지.
그렇지. 가, 가, 가.
아, 좋다.
한 번 더, 한 번 더.
어퍼.
가.
벌써 어퍼.
직선, 앞손 찍고.
오른손 어퍼.
body도, body 좋아. 그렇지.
그렇지. 한 번 더.
오른손 어퍼.
좋다.
가, 가, 가. 앞손으로 밀어. 앞손으로 밀어. 앞손으로 밀어. 밀어, 밀어. 앞손 밀어.
같이.
앞손으로 밀어놔요, 형.
쭉 밀어도 돼, 진호야.
지금. 그렇지, 가.
그렇지.
한 번 더.
그렇지. 같이. 머리 흔들어. 침착. 야, 침착해. 이럴 때 더 침착해야 돼, 진호야. 같이.
야구! 야구! 그렇지! 그렇지!
화이팅!
화이팅!
1, 3.
집중해야 돼! 집중해야 돼!
집중, 집중, 마지막이야.
집중해야 돼! 집중해야 돼! 그렇지!
집중, 아이.
너 후리지 말고! 너무 후리지 마요!
그렇지!
짧게 쳐봐요, 짧게!
짧게, 짧게. 우리 밑에 체조 했던 거 지금.
그렇지!
그렇지!
아니야, 짧게!
밀려도 돼, 진호야, 밀려도 돼.
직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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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직선.
형 끊어! 끊어, 형 끊어!
어이, 직선. 그렇지. 형 내려.
트라이앵글, 트라이앵글!
어퍼, 지금 밀고 어퍼, 밀고 어퍼, 어깨로 밀어. 호흡해, 호흡.
집중하고, 집중!
그렇지.
기대도 돼! 기대도 돼!
어퍼.
같이, 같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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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직선 넣어봐요, 직선. 빠졌다, body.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가. 그렇지.
그렇지!
더, 더. 밀어. 앞으로 밀어, 앞으로.
그렇지! 어퍼! 어퍼! 줘봐요, 어퍼! 어퍼!
자, 엎어져, 엎어, 엎어! 엎어 다!
어퍼 얼굴로 줘봐, 얼굴로! 그렇지!
엎어 줄 때!
버텨야 돼.
대가리 흔들면서 같이 주먹!
지금 가야 돼, 내야 돼, 내. 그렇지, 걸렸다, 가라. 가, 가.
그렇지!
그렇지, 가.
어퍼 줘, 어퍼!
주먹! 머리 가는 쪽으로 주먹! 그렇지! 무조건 머리 가는 쪽으로 주먹!
밀고 two 해봐요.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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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Two, 밀고 two, 앞에 봐. 형, two 해봐요, two. Two.
찍어, two, one, two!
그렇지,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Two 준비. Two 준비.
머리 바꿔야 돼, 머리 바꿔!
그렇지! 에이! Two, 형. 한 번 더, 형.
나이스!
형, 밀고 two.
좋아!
밀고 two, 밀어, 밀어. 밀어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형, 밀어놔. 형, 밀어요, two.
네 개! 네 개! 네 개! 내가 왼손으로 쫙
그렇지. 돌렸잖아. 잽으로 밀어. 앞으로 밀어. 밀어, 밀어, 밀어.
그렇지, 그렇지! 걸렸다, 걸렸다! 걸렸다, 걸렸어! 걸렸어, 걸렸어!
그렇지, 가.
가다하고! 가다하고!
그렇지. 한 번 더, 한 번 더. 가, 가. 한 번 더, 한 번 더. 앞에 봐, 앞에.
그렇지!
형, 형, 직선. 형, 직선. 지금 가봐.
턱 숙여! 턱 숙이고! 끊어! 쭉 내! 쭉 내! 쭉 내! 네, 끊어! 그렇지! 쭉 내! 쭉 내! 같이 내!
형님 직선.
마지막에 정신 차려.
Final round.
마지막이야!
걸어올 내려올 힘도 없어야 돼. 마지막에 걸어올 힘도 없어야 돼.
그렇지! 아낄 거 없어 이제. 아낄 거 없어. 아낄 거 없어.
형 직선 직선. 안으로 안으로 직선. 그렇지 직선. 그렇지 가.
그렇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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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가. 내야 돼, 내야 돼, 형. 샌드백 마지막에 샌드백.
마지막에 서 있을 그게 있어야 돼, 진호야. 주먹 내야지. 그렇지,
그렇지.
자, 이제는 마지막 이제 3분도 안 남았다.
형 밀어놔요. 밀어놔, 밀어놔. 투. 투 찍어, 투. 안진호 화이팅!
화이팅!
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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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봐,
형 직선! 형 직선! 직선 살려봐, 지금.
그렇지, 그렇지. 좋아. 마지막은
그렇지. 훅 해봐, 훅. 훅.
어퍼만 줘봐요. 어퍼, 어퍼.
가, 가, 가.
어깨로 너.
내야 돼, 내야 돼, 내야 돼.
나오지 마, 진호야. 같이 해야 돼, 같이.
형 해야 돼, 해야 돼, 쳐. 그래, 아, 집중해. 형 직선, 직선.
어퍼, 어퍼.
직선, 직선, 직선. 직선.
끝까지 같이 해야 돼.
직선, 직선, 직선. 형, 추 준비해, 추.
같이, 같이, 같이.
그렇지, 보다가.
그렇지.
보다가 쳐, 보다가.
짧게 짧게 내다가, 짧게 짧게 내다가.
그렇지. 보다가 쳐, 보다가. 형 직선. 앞손 밀어. 그렇지, 앞손 밀어. 앞손으로 밀어. 화이팅!
더 내, 더 내. 더 내. 내야 돼, 같이 내. 짧게 내봐, 짧게.
몰아, 몰아, 몰아. 그렇지, 내, 내야지. 형, 어퍼, 어퍼.
숨 모았다가, 숨 모았다가, 숨 모았다가.
그렇지.
호흡하면서, 호흡하면서.
어퍼도 한번 줘봐요, 어퍼. 어퍼.
안진호 해야 돼.
어퍼 해봐, 어퍼. 어퍼.
얼굴, 얼굴, 얼굴. 10초, 10초. 네, 마지막 초.
10초.
죽여,
눌러, 눌러, 눌러.
그렇지. 오케이.
네, 여러분 멋진 경기를 펼쳐준 양 선수에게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제 1전밖에 없는 선수들인데 왜 KO로 1전 그 데뷔전을 장식했는지 유감없이 알 수 있었던 그런 경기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정말 쉬지 않고 쉴 틈 없이 공격했던 양 선수, 정말 이 복싱의 매력, 이 진가를 제대로 보여준 그런 한 판이 아니었나 생각이 듭니다. 양 선수 모두 포기한 선수는 없었고요. 결국 판정까지 끌고 오게 됐습니다. 자, 지금 판정 결과가 집계 중인데 과연 어떤 선수가 승리를 거뒀을지 판정 결과가 제 손으로 들어오는 대로 바로 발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양 선수 1전씩 있었고 모두 승리였습니다. 자, 이 두 선수 중에 오늘 한 선수는 웃고 한 선수는 울 수밖에 없습니다. 자, 과연 어떤 선수가 승리의 주인공이 될지. 자, 이제 판정 결과가 나왔고요. 이제 그 판정 결과가 링 위로 올라오고 있습니다. 판정 결과를 발표하겠습니다. 부심 신경하 40대 36 안진호. 부심 손경수 39대 37, 정정합니다. 부심 이현우 39대 38 김호진. 부심 손경수 39대 37로 2대1 split decision이 나왔습니다. 승자는 청코너 안진호 선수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오늘 멋진 경기를 펼쳐준 김호진 선수에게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승리하신 우리 안진호 선수에게는 우리 승리상장과 트로피가 전달이 되겠습니다. 자, 승리상장. 승리상장 소속 스트롱복싱짐 성명 안진호. 위 선수는 2024년 8월 18일 서울 용산구 문화체육센터에서 거행된 프로복싱 슈퍼웰터급 4라운드 경기에서 우수한 기량으로 김호진 선수에게 승리하였으므로 승리상장을 수여합니다. 2024년 8월 18일 사단법인 한국복싱커미션 대표이사 황현철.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어서 트로피도 같이 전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사진 촬영이 있겠습니다. 자, 앞쪽을 봐주실까요? 자, 우리 트레이너 분들, 코치진, 코너분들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네. 자, 우리 코너진과 선수분만 같이 찍겠습니다. 네, 선수 독사진을 찍겠습니다. 상장과 트로피를 잠시 받아주세요. 예, 예. 파이팅 포즈 부탁드리겠습니다. 멋진 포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진다는 마인드, 안진마, 안진호 선수였습니다.
잡아줘, 잡아줘, 잡아줘. 바로 잡아줘.
네, 이제 두 번째 경기 양 선수가 출전하겠습니다. 먼저 청코너 정진영 선수 출전! 이어서 홍코너 이근태 선수 출전! 네, 두 번째 경기 계약 체중 67kg의 KBM 웰터급 4회전 시합에 나설 양 선수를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홍코너 파주 권투 운정점 소속 20세 신장 173cm 체중 66.85kg 2전 1승 1KO승 1패. 그의 원래 몸무게는 108kg이었습니다. 크루저급으로 데뷔해 약 30kg을 감량하며 이제 웰터급 경기에 나서는 끈기의 사나이, 연승을 노리는 삼악산 도깨비 소개합니다. 이근태! 이에 맞서는 청코너 천안 두정복싱 소속 24세 신장 168cm 체중 66.5kg 현란한 상체 움직임으로 순식간에 거리를 좁히는 swarmer 복서, 짐승 같은 으로 승리를 따내겠다. 더 비스트 파이터 정진영. 네, 이번 경기의 주심은 이현우 심판위원입니다.
본 경기는 KBM 도전에 진행한 4라운드 경기 10월 구분도 안 됩니다. 카운트입니다. 알겠습니까?